일상의 고단함이 정지된 시간, 내 어린 날의 세계를 살며시 깨워내 지구를 구해내는 영웅도 되고
8시 10분.
발라에도 강했지.
가겠지. 날 찾아.
그 누구도
I'm a superhero. 일생일대의 사건.
내 영혼을 송두리째 뒤흔들어버린 충격.
나 누구에게나.
그들만의 기회가 깊숙이 잠재되어 있는 그 하나의 능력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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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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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이, 시계가 저 끝에 붙어 있었는데, 아이, 바꿔야 되네.
멋지게 몸을 날려 그녀를 구하고
아이, 바꾸지 뭐.
아무 말 없이 싱긋 웃어주겠어. 뭔가 꿈이 있는 미지의 세계 꿈을 찾아 떠났지.
떠났지. 널 안다면
얻을 수 있어.
I'm a superhero. 일생일대의 사건.
내 영혼을 송두리째 뒤흔들어버린
순간 누구에게나.
그들만의 기회가 깊숙이 잠재되어 있는 그 하나의 능력들. I'm a superhero. 일생일대의 사건. 내 영혼을 송두리째 뒤흔들어버린 충격.
슈퍼파워 그들만의 필살기 그 속에 잠재된 있는 무한한 능력들.
아, 아우, 아, 아우, 아, 아우, 아, 아, 아우, 아, 아우. 한강노동 금영빌딩 저기네. 어우, 직진해야 돼, 직진. 아하, 웬일이야. 에헤이, 야. 아, 아우. 아, 왜 이렇게 늦어? 아, 빨빨 눌러야 되는데. 좋아.
이준석 현상 혹은 당대표 이준석의 이제 우려되는 지점 또는 기대되는 지점, 그리고 윤석열 총장이 국민의힘 입당 이야기가 언론을 통해서 동영상이 유출된 거 계속 나오는데 윤 전 총장 측에서 그거 오보다라는 말이 없는 걸 보니까 그렇게 들어갈 건가 봅니다.
그러니까 여의도 4차, 여의도 4차. 아이고 참네. 어쩜 좋노. 늦게 가네. 늦게 가네. 아유, 증권맨이 이렇게 늦게 가면 어떡한데. 아유, 얘는 증권 차 직원이 아니 창구 직원도 이 시간에 늦는데, 창구 직원 늦었는데 얘 또 늦은 각이에요.
이 두 가지 좀 짚어보겠습니다. 우선 김재섭 위원장 제가 여쭤보자면 당내 현상을 가장 잘 아시니까 선관위 위원이시죠?
<laughs> 아이고, 어쩜 좋노.
예?
예.
아유, 준비해, 준비해. 아우, 준비해.
지금 8부 능선 넘었습니까?
준비해, 준비해, 준비해.
넘었다고 봐야죠.
그래요?
아우, 준비해.
그제였나요? 그 당원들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도 이준석 후보가 50%가 넘어서 거의 뭐 압도적인 지지율을 지금 사실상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이제 소위 말하는 중진들의 연대가 과연 의미가 없어져 버린 그런 상황이
예. 의미 없다.
여의도 2차, 2차, 3차, 여의도 3차, 여의도 딸딸이 세 번째.
됐고, 실제로 연대를 하더라도 효과가 미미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나머지 분들의 선택 봤으면 대충 한 20선 정도 돼요.
갑시다.
20선.